아, 이 새끼들 진짜 이거 보이스피싱 이거 이, 이 쓰레기 바퀴벌레 같은 새끼들은 이거 도대체 어떻게 박멸을 해야 돼 이거.
씨, 이건 씨를 말려야 돼.
이거 박멸하는 게 정말 이게 어렵네.
예.
어, 신종 기법이 또 나왔어요, 여러분들이.
예.
어, 신종 바이, 어, 코로나 바이러스, 지들이 바이러스인데 이 새끼들 말이야.
네, 예.
어, 감염증 신규 확진자가 지금 한 십만 넘어가잖아요.
네.
이러니까 이제 질병관리청 역학조사관을 사칭해가지고요.
음.
역학조사관 사칭해가지고 자영업자한테 수백만 원 뜯어내는 보이스피싱 범죄가 생겼어요.
나쁜 놈들이지, 진짜.
어? 역학조사관이 뭐, 뭔지 아시죠? 어, 그 역학조사한다는 건 누가 걸렸다고 그러면 그 사람이 누구하고 접촉했는지를 역순으로 따라 올라가가지고 근본적으로 그 처음에 옮긴 그 숙주, 뭐 <laughs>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을 찾아내는 게 이제 역학조사관인데 아마 이 질병관리청의 역학조사관이라고 사칭하나 봐요.
네. 음.
어?
아, 이건 진짜 나쁜 놈들이야. 나쁜 놈 중에 더 나쁜 놈이야, 이놈들은.
예, 예. 이, 이놈이 저 안, 이십 일 날 안산 상록경찰서에서 아마 있었던 것 같은데 역학조사관이라고 속여가지고 피해자한테 접근해서 개인정보를 빼내가지고 수백만 원 인출한 사건인데요.
네. 아, 진짜.
어? 당신이 운영 중인 가게 확진자가 방문을 해가지고 방역지원금 대상자로 선정이 됐다.
네. 음.
지원금을 지급하려고 그러니까 신분증하고 신용카드 사진을 저 에스엔에스로 보내라.
음.
그러면서 질병관리청 인터넷 주소도 함께 보냈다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이거 보고 아무 생각 없이 신분증하고 저 신용카드 사진 찍어서 보낸 거예요.
가짜 사이트도 만들어서 한 거죠, 얘네는?
그렇죠. 그렇습니다.
아이,
근데 이게 이제 원격 제어 앱이란 말이에요. 응?
참, 이게 이렇게 왜 이래, 얘네들 진짜. 여기 똑같네, 교수님. 그, 예, 여기 화면 나오네.
아, 여기 나오네요, 지금 이게.
질병관리청 그 아이콘까지 있네요.
저런, 저런 식으로 오는 거니까 여러 우리 구독자님들 지금 저런 식으로 코로나십구 전자예방접종증명서 발송 완료, 코로나십구 백신 예약 인증 확인 뭐 이런 거 등등으로 오는 거, 저런 거 열어보지도 마세요.
예. 네. 진짜 열어보시면 안 돼요.
예, 저런 거 열어보지도 말아야 돼요. 그리고 이후 여하를 막론하고 다시 말씀드리는데 신분증 사진, 카드 사진 이거를 에스엔에스로 보내는 일은 없어요.
음.
국가기관에서 요구하는 건 없어요.
네, 없어요.
어, 어떤 경우도 그건 아니니까 신분증 사진 찍어서 보내라, 카드 사진 찍어서 보내라, 뭐 이런 얘기 나오면 얘기할 것도 없습니다.
음.
그건 보이스피싱이에요. 바로 그냥 그 끊어버리고 어, 절대 상대하지 말아야 돼요. 음.
그러니까 저기 진짜 권태희님 얘기하셨잖아요. 그 좋은 머리 저기 좋은 데다 쓰지 이게 사람 피해 입히는 데 쓰냐고. 참 나쁜 놈들이네 이게.
그러니까 요즘에 방역지원금 준다고 저, 어, 신분증 사진, 그 다음에 카드 사진 찍어서 보내세요 하는 거, 우선 돈 준다니까 사람이 심리적으로 어?
예, 많대요. 예. 네. 예.
방역지원금을 줘?
예.
어, 그, 그 피해를 우리가 많이 입으니까 국가에서 좀 도와주나 보다, 이런 생각 할 수 있잖아요.
예. 예.
근데 절대 그거 주는 거는 본인이 가서 신청, 직접 가서 신청해가지고 심사해서 주는 거지, 어떤 경우도 에스엔에스로 신분증 사진 보내라, 카드 사진 보내라 해가지고 주는 경우는 국가에서 하는 일 중에는 없습니다.
네.
그거 무작정 사기입니다.
예.
우리 구독자님들 절대 안 나가실 거야 아마, 우리 구독자님들은.
큰일 납니다. 네, 주, 주의하셨으면 좋겠어요.
그죠? 예.